안녕하세요. 송탄 나누리 야생화입니다. 요즘 날씨가 따뜻해서 또 이렇게 밖으로 아이들이 나왔습니다. 네. 밖으로 또 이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아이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겹 아네모네 빨간 것과 보라색이 나왔었는데요. 요즘에는 또 이렇게 살몬색하고 분홍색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핑크색 아네모네 3,000원이고요. 노지 월동 잘 되죠. 향페랭이 3,000원씩이고요. 아이는 10cm 포트입니다. 꽃대가 많이 달려있죠. 이 아이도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향이 짙은 향페랭입니다. 자, 이 아이는 사막의 장미, 석화라고도 많이 불리죠. 근데 이 아이는 겹이에요. 헛이 아니고 겹이랍니다. 이렇게 지금 색상 노란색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요. 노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 또 그렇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좀 붉은색은 빨간 빛이 나겠죠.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빨간색이 피겠죠. 겹 석화 사막의 장미 20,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밑이가 이렇게 굵어요. 작은 아이가 아니고 굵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굵습니다. 사막의 장미 이렇게 꽃대가 많이 달려 있어요. 지금 꽃대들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사막의 장미. 자, 희귀종 사루비아, 겹 사루비아라는 아이인데요. 희귀종으로 나와서 이렇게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찐 자주색이에요. 찐 자주.
겹사루비아 희귀종 5,000원입니다. 5,000원이고요. 자, 이쪽은 넝쿨장구채 4,000원입니다. 기본 포트. 별가가미는 이렇게 꽃이 핍니다. 밥이 참 좋습니다. 지금 꽃대를 많이 올려주고 있네요. 별가가미 월동은 안 돼요. 노지 월동은 안 되고 베란다 월동 됩니다. 물을 좋아하죠. 별가가미 3,000원이고요. 다이시아 이렇게 빨간색과 핑크색이 있습니다. 빨간색, 핑크색 3,000원씩이고요. 이쪽에는 인디안 앵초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노지 월동을 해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해서 많이 이렇게 잎이 나왔습니다. 노지 월동이 참 잘 되는 아이죠. 인디안 앵초 5,000원이고요. 겹안개 3,000원, 노지 월동 잘 됩니다. 이 아이는 뭐냐면요, 설립도라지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설립도라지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마라는 아이예요. 씨로 번식을 하는 거죠. 예, 아마라는 아이인데 꽃도 이쁘고 또 키도 커요. 그래서 하단 뒤편으로 심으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꽃은 아직 안 폈기 때문에 제가 옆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아마 3,000원씩이고요. 보라초롱, 보라색 초롱, 초롱꽃이에요. 예, 기본 포트는 3,000원이고 이거 자주 초롱인데요. 이 아이는 작은 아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큰 아이예요. 이 아이는 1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15cm 분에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센세이션 4,000원이고요. 작은 포트, 이 아이는 큰 포트입니다. 이렇게 큰 포트 15,000원입니다. 15cm입니다. 이 아이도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죠. 이 아이도 은은하게 또 많이들 찾는 그러한 아이입니다. 자, 이쪽은 디지탈리스.
노지 활동 잘 되는 아이죠. 8,000원이고요. 이 아이가 이렇게 쭉 크다 보면 꽃 개화기도 길고 또 옆에서도 또 이렇게 꽃대가 나와서 개화기가 참 깁니다. 그래서 8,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델피늄. 델피늄도 꽤 큰 아이죠. 꽃 옆에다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델피늄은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꽃지향. 꽃지향이라는 아이 10,000원입니다. 노지 활동 잘 되고요. 15cm 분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15cm 분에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무늬 개나리. 노지 활동이 잘 되죠. 이렇게 현애로 또 이렇게 분재식으로 이렇게 잡아놨네요. 15,000원이고요. 겹 한련화. 이 아이는 겹 한련화입니다. 겹 한련화 5점밖에 없어요. 많이 없어요. <laughs> 이렇게 한 판에 이 아이들은 하나씩밖에 안 들어있기 때문에 많이 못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겹 한련화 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방울세란입니다. 방울세란 제가 이렇게 돌분에 식재를 해봤습니다. 네, 방울세란 세촉을 이렇게 넣었는데요. 이렇게 꽃이 활짝 폈습니다. 방울세란, 이 아이가 방울세란입니다. 10,000원씩이고요. 이렇게 조금 있으면 이가 필 겁니다. 촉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고요. 촉이 올라오는 애가 있고 안 올라오는 애가 있는데요. 10,000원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애기 용담. 애기 용담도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죠. 꽃도 잘 피고 그렇게 많이 물은 좋아하지 않아요. 애기 용담 4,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겹채송화 2개에 5,000원에 드립니다. 2개 5,000원 드리고요. 이 아이는 겹이 이렇게 많이 겹겹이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겹이 많은 아이 5,000원. 이 아이는 우산나물입니다. 우산나물 이렇게 보시면 우산같이 생겼죠. 이렇게 지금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나물로도 해 먹을 수 있고 또 이렇게 키워서 꽃도 피워서 볼 수 있는 그러한 아이죠. 우산나물 4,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신상 슈퍼벨이라는 아이예요. 신상 슈퍼벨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5,000원이고요. 보석 페추니아 겹이죠. 예, 흑진주로 많이 불리우죠. 예, 9,000원이에요. 9,000원인데 포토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9,000원입니다. 이 아이가 드레스 라벤더예요. 제가 작년에 식재해 놓은 그런 아이죠. 이렇게 잘 커요. 사계절 꽃이 펴주더라고요. 이 아이도. 그래서 이렇게 드레스 라벤더. 지금 드레스 라벤더는 꽃이 없어요. 이렇게 꽃이 아직 안 폈는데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7,000원입니다. 이거는 베이비 핑크, 베이비 핑크 7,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로자 베르테, 이 아이는 55,000원입니다. 지난주에는 좀 작은 아이가 있어서 작은 아이 40,000원에 판매했는데요. 지금 이게 작은 아이가 없고 이렇게 큰 거 있다 그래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녹황색이었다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꽃이 핍니다. 꽃이 변화됩니다. 그래서 밥도 좋고 또 이렇습니다. 그래서 얘는 늘어지면서 이렇게 펴주는 아이라 소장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55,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또 이렇게 힘의 페추니아라고 신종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힘의 페추니아, 이 아이도 키워도 좋을 것 같습니다. 힘의 페추니아 12,000원이고요. 여기에 보면 사계 구절초, 사계 구절초입니다. 사계 구절초 노지활동 잘 되고 3,000원이고요. 구슬잔대 3,000원이고요. 가지피기 매발톱, 사진이 없는 아이들은 옆에 사진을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3,000원이고요. 노지활동 잘 됩니다. 이사도라 참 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하나만 심어도 잘 퍼지고 좋을 것 같습니다. 밥이 너무 좋아요. 예, 이사도라 노지 활동은 안 되는 아이죠. 6,000원이고요. 이게 벌레잡이죠. 이게 벌레잡이 제비꽃 7,000원이고요. 이렇게 꽃은 이렇게 작지만 엉기종기 피는 모습이 너무 예쁜 아이죠. 7,000원입니다. 노지 활동 안 돼요. 이 아이는 솔잎대극이라는 아이인데요. 기본 포트에 4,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물들면 빨개 가지고 예뻐요. 지금은 꽃을 피우는 시기라서 물은 아직 안 들었는데요. 물 들으면 참 예쁩니다. 예, 기본 포트 4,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물매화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노지 월동이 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포기수도 많죠. 예, 이런 사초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어우러져서 참 예쁜 아이랍니다. 이렇게 여기 이 사진은 홍띠에다 심으셨어요. 심으셔서 같이 이렇게 키우셨는데요. 이 아이는 어느 곳에도 잘 어울리는 아이고 하나로만 심어도 참 예쁜 아이죠. 예, 노지활동 잘 되고요. 자, 여기는 설란입니다. 설란 이렇게 3종이 있는데요. 이 아이는 원종입니다. 원종인데 농장에서 흰색과 핑크색이 이렇게 같이 섞여 있어요. 6,000원이고요. 흰색 설란 6,000원이고요. 누비설란도 6,000원입니다. 자, 다이아몬드. 이 다이아몬드 많이 컸죠. 이렇게 많이. 이 아이도 심어 놓으시면 햇빛과 또 이렇게 통풍도 좋아하는 아이라 물도 좋아하고요. 그런 아이라 심어 놓으시면 정원이나 그런 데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8,000원입니다. 여기는 매발톱, 장미 매발톱 참 월동 잘 되는 아이들이죠. 3,000원씩이고요. 여기는 여우꼬리 3,000원이고요. 꽃은 이렇게 생겼죠? 무늬후룩스도 3,000원이고요. 이렇게 3,000원이고요. 노지 활동 잘 되는 아이죠. 크리산세멈, 이 아이도 정원에 심어 놓으시면 참 예쁜 아이예요. 옹기종기해서 예쁜 아이랍니다. 이 아이도 한번 심어 놓아 보세요. 크리산세멈 3,000원이고요. 자, 여기에 낚시동이가 나왔어요. 낚시동이 이렇게 지금 꽃대를 많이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꽃이 이렇게 피죠. 쭉 늘어져서 꽃을 피는 아이 12,000원입니다. 이렇게 길어요. 꽃대가 많이 물려 있습니다. 물을 많이 좋아하죠. 12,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주걱 비비추라는 아이랍니다. 주걱 비비추. 황금색이죠. 색상이 이렇게 황금색으로 피는 아이랍니다. 황금색으로 이렇게 있는 아이 주걱 비비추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점무늬 비비추, 그렇게 키가 크지 않는 아이랍니다. 노지 활동 잘 되고 10,000원이고요. 벨뱅크 뱀무 꽃 좀 보실래요? 이렇게 생겼답니다. 벨뱅크 뱀무 이 아이는 10,000원이고요. 작은 아이 4,000원입니다. 이 아이 소개해 볼까요? 안테나 고사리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쭉 올라와 있어서 이게 안테나래요. 이렇게 밑으로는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깔려 있네요. 이처럼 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떼죽나무예요. 떼죽나무 현으로 이렇게 분재로 이렇게 철사거리를 해 놓으셨네요. 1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흑산호, 꽃이 흑장미색으로 좀 짙어요. 이 아이도. 사진상에 조금 연하게 나오네요. 근데 짙은 아이랍니다. 겹이고요. 이쪽 삼색앵초 4,000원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000원, 란타나 3,000원, 깃털데이지 2개 5,000원이고요. 가자니아 흰색, 노란색, 주황색 각 3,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는 펄멈입니다. 펄멈, 찐 빨강이죠. 찐 빨간색, 15cm 분이고요. 이 아이는 꽃이 피고 나면 꽃대를 잘 따주면은 계속해서 피는 아이죠. 펄멈 9,000원이고요. 이쪽에 겹대모루, 이 아이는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15cm 분, 이렇게 꽃대가 많고 꽃이 많아요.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겹대모루 소자, 이렇게 겹대모루 소자 3,000원씩이고요. 보라색과 핑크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포토는 이렇게 기본 포토입니다. 보라색, 핑크색입니다. 풍차대모루, 풍차대모루 이렇게 생겼죠. 풍차대모루 이렇게 생겼죠. 3,000원이고요. 펄멈, 얘는 펄멈입니다. 펄멈 3,000원씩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은 랜디입니다. 랜디, 제라 랜디인데요. 색상은 찐 핑크예요. 이 아이는 4,000원입니다. 랜디, 이 아이도 키는 작지만 꽃이 많이 와 있어요. 이렇게 이 아이도 4,000원이고요. 아이리스 15,000원입니다. 참 시원하게 보이죠? 연못가나 또 이렇게 밖에 정원에 심어 놓으면 시원해 보이는 그러한 아이죠. 이 아이는 이렇게 꽃이 청보라로 핀답니다. 겹 미나리 아제비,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겹 미나리 아제비 4,000원이고요. 펜스트몬 3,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야쿠시마 붓꽃인데요. 야쿠시마 붓꽃 50,000원이에요. 촉수를 보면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야쿠시마 붓꽃 5만원이고요. 향기가 참 좋은 아이, 향초롱이죠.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향초롱꽃, 향초롱 15cm 분에 14,000원입니다. 이쪽으로는 스카비오사, 보라색과 흰색이 있습니다. 흰색은 10,000원이고요. 보라색은 14,000원입니다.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죠. 향솔채 14,000원, 이 아이들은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분홍 리스본입니다. 분홍 리스본 지금 꽃들이 많이 피고 있네요. 이렇게 기본 포트이고요. 리스본 4,000원입니다. 이쪽으로는 독일 해바라기입니다. 꽃이 참 화사하죠. 실물로 보면 더 예뻐요. 이렇게 이분이 밑에 있고요. 쭉 올라와서 우리 해바라기처럼 이렇게 꽃이 쭉 올라와서 피어주네요. 이렇게. 색상이 참 예쁜 아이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예쁜 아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